세폭 터졌네.
이거 <laughs> 완전 세폭 이때 1,400만 원 수익이었어요.
4일장기에서. 세폭이지. 1,400만원?
네, 3일장기 한 방으로.
한 방이에요.
개세폭 터졌으니까 때리지.
이야.
근데 이때 시드가 9천만 원까지 5천이 막 2주 만에 올라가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9천 때렸는데 손실이 크니까 이제 점점 손절이 안 나가고 막 점점 흔들리더라고요. 여기서부터 망한 거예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이제 끝나셨습니까?
네.
오늘은 내가 보기엔 느낌이 딱 봐도 졌네.
미친 장이에요. <laughs>
왜 지금 빠지냐?
아, 잘 나가다가 두 개 때문에 망했는데 이 두 개로 망했습니다.
뭘 때문에 알려?
미친 장이에요, 이거는. 루닛은 여기서 이제 뉴스 나와서, 예, 뉴스가 좋더라고요.
봤어, 나도 뉴스. 좋았어.
예, 그래서 여기에서 한번 여긴 칼손절해서 많이 안 날렸는데 여기에서 또 뉴스가 나오면서 슈팅 나올 때 잘 들어갔거든요, 불타기로. 그래서 73,600원이 전고점이에요. VI는 74,600원이고. 그래서 이건 가야지 가야지 하는데 바로 꼬라박더라고요. 그래서 700주는 그냥 조금 손절에 매도, 나머지 1,600주를 너무 7만원 깨질 때 매도했더니 한 350 손실이 나버렸고, 1.5%인데 350이나 나버렸고, 우기투도 프로그램이 진짜 무식하게 사더라고요. 이 구간에서만 한 50만 개 샀거든요. 그래가지고 10,070원이 또 VI예요. 10,070원 뚫고 슈팅 한번 나오면 거기다 팔자 하고 가는데 또 이제 프로그램이 4848 하면서, 예.
또 그대로 던지지?
그래서 여기서 또 다시 비중 좀 줄이다가 다시 좀 세게 받아주는 거예요. 한 5만 주씩 프로그램이. 그래서 다시 60몇만 그 프로그램 기준 순매수 신고가를 넘겨서 다시 가자 하는데 또 여기서 죽어가지고, 이런 데서도 좀 던지려니까 갑자기 제가 막 한 5천 주 내놓으니까 갑자기 프로그램이 막 밑으로 팍팍팍 던져버려가지고, 그래서 예, 150주 팔리고 안 팔린 거예요.
같이 던져. 요즘 같이 던져. 큰 분량 하면은 설정을 그렇게 해놔. 프로그램 애들 똑똑해.
여기서도 예, 9,890원에 또 5,000주 거니까 659주 팔리고 밑으로 또 막 내려 던져가지고 그냥 밑으로 던졌어요. 9,800원 깰 때 그냥 2만 주. 그래서 밑으로 안 던졌으면 이렇게 안 날리는데 400 이것도 얘네 둘도 다 손실이 났습니다.
그거 안 내렸으면 보합이었네. <laughs>
그러니까요. 물려온 게 있어서 이거 안 날렸으면 수익이었어요.
에휴, 루닛은 나도 봤는데 너무 고가권이라 생각해갖고 그냥 안 했어. 밑에서 또 반등폭이 좀 컸어. 마이너스에서 쫙 올라왔거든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먹을 구간이 있겠나 해서 그냥 뭐 어차피 와야 되니까 매매일지 쓰다가 나 나와버렸고, 우리 기술 투자는 나도 뭐 시가에 하고 그 다음 던지고 나왔는데 이 구간에선 또 안 했을 것 같아. 왠지 알아? 시간대가 10시 넘어가갖고 잘못 매매하잖아? 하루 종일 끌려가.
맞아요. 제가 딱 그 생각 들더라고요. 아, 이거 재수없으면 끌려가겠다.
좆됐다 씨발. 3시 반까지 저거 계속 쳐다봐요.
예. 그래서 그냥 여기서,
그러다가 비중도 늘어나게 돼갖고 존나 스트레스 받아 저게.
그래서 비중은 안 늘리고 있다가 그냥 여기서 잘랐죠.
잘 잘랐네.
9,800원.
자, 나는 내 오늘 관점 알려주면은, 오늘 그래도 촬영이니까 네프콘의 매매일지는 다 올렸지만 여기 또 이제 유튜브 구독자들이 있으니까, 자, 앞을 좀 그만 남겨요. 자, 그 3빌리언이 기관 매수가 들어왔고, 너도 요즘에 많이 했더만.
네, 이거 시간에 사셨죠?
요거 왜냐면은 애가 신고가라서 탄력이 좋아. 그리고 의료 AI 테마가 다 엮었어. 사모펀드가 9만 주 들어왔더라. 근데 어차피 금요일장이라서 계속 지켜보다가 막타임에 조금 샀어. 한 5천도 안 샀어. 그거랑 뭐 두 계좌 살짝 들어가서 아침에 이제 한 1.5% 2%
막타임에.
네네.
먹고 던지고. 근데 갤럭시아 SM이 이제 트럼프 뉴스가 나왔어. STO 증권에서 뭐 4천조 뭐 뉴스가 나와갖고 제가 상 가는 거 보고 갤럭시아 머니터리를 좀 많이 샀어. 저거를 3만 주 정도 샀거든. 아, 근데 핑거를 샀었어야 돼. <laughs> 이거를 씨, 아, 2억 7천 8천 샀는데 3억 안 되게 샀는데 이거를 240 먹고 핑거를 시가 베팅을 했어.
맞아요.
내가 1,000만 원인가 밖에 안 했는데 이거 50만 원 벌었어. <laughs> 씨, 아 진짜.
아, 그래. 엄청 훅, 훅 달렸네.
아, 저거를 씨 3억을 샀었으면은 5%에서 1,500을 먹는 건데 이거 뭐 240이니까 욕 나오더라고 막.
네, 저도 얘 여기도 좀 팔았다가 시간에 다시 샀다가 아침에 시가에 걸었었어요.
아, 했네? 아,
근데 제가 이걸 왜 취소했냐면요.
음,
얘가 너무 늦게 체결됐어요. 9시 00 한 2초, 3초 정도에 체결되면 되는데 얘가 한 10초 넘어서 체결됐을 거예요.
음,
그리고 그 전에 우리기술투자랑 하나투자증권이 이미 시가로 이제 쭉 가는 걸 봤거든요.
음,
그래가지고 아, 얘 좀 늦었다. 핀 거는 그냥 취소하자 하고 취소하니까 날아가더라고요.
음.
들고 있던 건 대충 팔고 저는 그거 샀습니다. 서울옥션이었나? 네, 이거.
상따했구나.
네, 상 전에 그냥 8,290원, 260원 그걸 상한가에도 사고 이거 많이 낮았죠.
이걸 얼마치 샀어?
6,000 정도 사서
얼마 벌었어? 얘 갭 많이 떴을걸?
네, 좀 떴어요. 260 먹었네요. 4%.
아, 나도 이거를 상따 하려는데 호가가 너무 얇으니까 아, 그냥 5천만 그래도 살까?
아,
계속 고민하다가 그래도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사긴 편하거든.
저 얘 1,000주씩 샀어요.
그러니까 이게 사기가 힘드니까 내가 스트레스 받는 거야.
네, 맞아요.
네.
고민한 게 얘를 상따를 할까? 아니면은 핑거를 계속 살까? 갤럭시아 머니터리를 비중을 때릴까? 수익금으로 가자 했는데 뭐 먹긴 먹었으니까. 근데 조금 아쉽지.
네.
그러니까 저번 주에는 뭘 했었어야 돼. 핑거든 서울옥션이든 갤럭시아 머니트리든 조금만 이런 거 한 2,000 사봐.
어, 그죠.
그러면 아침에 바로 2, 3% 먹으니까 한 4, 50 먹는 거야.
네네.
그리고 또 뭐 했지? 아, 저거 했다. CMS 뭐 주말에 테슬라가 또 로봇 뭐 옵티머스 뭐 공 던지니까 탁 받고, 그래서 시가 베팅해서 바로 슈팅 나와서 얘 던졌고, 아까 영풍 정밀이 상가더라.
아, 그래요?
원래 간종이 없었는데 고려아연이 엄청 치고 나가면서 영풍 정밀이
네네.
정밀이 상한가.
상을 간 거야. 그래서 이제 고려아연은 그때 보니까 뭐 거의 상 근처야. 그래갖고 영풍을 나도 근데 뭐 털리긴 했어.
저도 했죠.
먹긴 먹었어.
아, 네.
샀었을 때 저 구간에서 안 갔는데 계속 이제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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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씩 100만 원, 100만 원, 100만 원, 100만 원, 100만 원 이렇게 사면서 슈팅 나왔을 때 뭐 저거 먹고 그 다음에 그냥 깔끔하게 나왔지. 잘했네. 매매 잘했는데 이제 두 종목이 좀 재수가 없네. 너가 파니까 우리 기술 투자 날라가네.
지금요?
어.
아, 미쳤나봐. <laughs> 아, 품에도 다시 사면서 날아가네요.
쉽지 않다.
아, 그래, 뭔가 무식하게 사던데. 아이고.
네가 판 거 안 거야. 그리고 <laughs> 요즘에는 매도 걸잖아. 먼저 매도 걸어 이 새끼들이. 매수도 먼저 사고.
네, 끌고 가볼까 하다가 자꾸 이제 조금 비중 조절하려고 5,000 딱 걸면은 밑으로 패대기 치는 게 너무 짜증나가지고 던졌더니 이제 제 거 받아서 날아가네요.
쟤네가 보면서 해 요즘에. 애들 잘해.
저도 이렇게 털린답니다. 와, 이거 안 털렸으면 지금 수익권인데.
이건 좀 열받을 텐데 저거. 매매 이제 더 안 할 거지.
그죠, 여기서 들어가봤자 이제 내 돈이죠.
그러면은 월단님 블로그 그거를 보자, 매매일지를.
네.
본인 유튜브 채널이 뭐지 이름이?
예, 그겁니다.
또 월급쟁이 단타꾼이지?
네네네.
구독자 9,000은 되더만. 아, 이렇게 주식 못하는 사람도 유튜브를 하고 있어. 어?
그 푼돈이라도 벌어볼까 <laughs> 싶어가지고.
돈도 안 될 거 저거.
근데 돈이, 유튜브는 돈을 막더라고요. 꾸준히 안 올리면 계속 한 푼도 안 들어가요.
아니 그래도 내가 보기엔 MTS로 이 정도면 잘하는 거야.
이거 매매집 제일 밑에 여기 날짜별로 쭉 있거든요.
휴대폰으로. 인정.
폰 일지도 운전 차 안에서 대충 쓰거든요.
차 안에서 쓰는 거야?
예. 차 안에서 다 쓰는 거예요.
이거를요?
여기 보면, 이거 손절한 거. 이거 시간에서 팔았어요.
LK 사용 저거 종배한 거야?
네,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거 하고 여기 수급 항상 체크해 주거든요.
프로그램 보고 한 거지.
그리고 이거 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요.
잘했네.
네. 유니온은 그 시간에
저거 상 들어갔을 때 그 전에 산 거지?
그 전에 샀어요. 한 5시쯤 2%대인가 3%대인가 그때 사서 4%에 이것도 20만 원 모았어요.
그래서 4% 먹었네.
단밀차.
잘했네.
네, 저기서 샀다 이렇게 표시해 놓고.
아니 금액이 시드가 적으니까 1, 2천 사기가 편하잖아.
네.
잘하네.
이게 넥스트 영망치.
매매는 잘하네 진짜.
예. 이걸 안 챙겼어야 됐는데 이거 그걸로 그 SOS 랩으로 갈아타려고 챙겼어요.
아, 예, 시간에 엄청 갔죠?
근데 SOS 랩 그거 못 샀어요. 그 주문 넣었는데 호가만 올라가니까 정정하기가 어려워가지고 이거 얼마 못 샀어요.
아, 잘했네 그래도.
예, 수급 보고 들어갔는데
어우, MTS 상위 1%인데.
이것도 프로그램이 3시부터 이렇게 쭉 사더라고요. 계속 이런 거 다 체크가 되거든요.
아, 이게 프로그램이 이렇게 쭉 사는 게 이렇게 나오는 거군요.
예, 휴대폰에서도 다 볼 수 있어요. 예.
전 휴대폰을 잘 안 하다 보니까
<laughs> 거의 핸드폰으로 <laughs> 볼 수 있는 건 최대한 다 보고
나 휴대폰으로 LS증권 휴대폰으로 해서 이제 휴대폰 고수 됐어.
이렇게 바로 바로 자르고.
안 가서 바로 자르신 거고.
그죠? 예, 엔간하면 바로 잘라요.
어,
항상 똑같아요. 이게 분봉, 수급, 이것도 그냥 잘라버렸어요. 이거 이날 많이 당했던데 사람들. 이게 분위기 다 잡아놓고 양매수에 막 갈 것같이 해놓고 빼니까 장전 시간에도 매수 우위였거든요. 근데 갑자기 개파락 2% 하니까 이런 거는 크게 뺀다. 그래서 시초가에 바로 다 잘라버렸어요. 이게.
잘했네. 손절도 잘하네.
근데 이날 10%인가 빠졌어요.
이런 상황에서, 네, 이런 상황에서 자르기 힘드실 텐데 손절 잘 하시네요.
2%. 예. 이제 정신이 좀 차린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최근에 못 자르다가 이제 다시 좀 정신이 돌아왔어요.
여긴 좀 갈궈야 되겠네. 응?
매매는 진짜 잘 하시는데요?
매매 잘해?
이게 지금 정신 차리고 매매고 그 앞전에 거 보면 엉망진창이에요.
상따도 하셨어요?
이것도
핸드폰으로요?
예, 이날 돈 갈 곳이 없더라고요. 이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.
오,
그래서 이거 아무리 허접해도 이거라도 상이라도 보내겠다 싶어가지고. 근데 많이 안 샀죠.
야.
500만 원만 샀죠. 이게 비중 관리 이제 장착했기 때문에.
어,
<laughs> 수급도 있고, 양매수, 예, 맞아, 맞아.
근데 또 외국인 기관 양매수라서
음,
이것도 보고.
상따 해도 돼.
수급이랑 보고 상타.
그 500 들어가는데 뭐 5천도 아니고 부담 없잖아.
예.
그렇게 20만 원 뛰기씩 해.
그죠.
잘하네.
얘는 뭔가 분위기가 이제 합병 날 것 같은 분위기니까
합병 이슈 때문에.
음,
그래갖고 들어갔는데 뭐 별로 재미가 없더라고요.
그래도 2만 원이라도 챙겼네.
2만 원 챙겼습니다.
아니, 땅 파봐.
<laughs> 네, 맞아요.
어?
치킨값.
잘하시는데요?
매매 잘한다니까. 여긴 저기 집체 교육이 필요해 그냥.
옛날에 돈 날린 건 여기,
그거 한번 그 크게 날린 거 미수 그거 하나 보여줘.
크게 날린 거 한번
어디 들어가면 돼요?
그게 제일 중요하지. 저때 저게 다 날라갔지.
엉망진창입니다. 엉망진창. <laughs> 이거 이날 돈 시드 다 뺐어요. <laughs> 손 주시고.
네가 나오네.
예, 이거 보고. 아, 나도 빼야 된다 하면서.
만쥬가 리스크 관리 잘해.
녹론의 비법. 이거 한 대 두들겨 맞고 다. 근데 이거 이렇게 오버나이트 할 생각이 없었는데 끌려다니다가 결국에 못 자른 거죠.
에휴.
많이 사셨나 보네요.
많이 샀어요.
저걸 미수 쳤대.
원래 이전에 계속 5천만 원 배팅 했었거든요. 요 앞전까지.
네.
그래갖고 요것도 5천 배팅 했는데 망했죠. 원래 옛날에 잘 벌릴 때는 401호도 또 버니까 괜찮다 하면서 계속 반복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심리가 안 좋으니까 401이니까 이거 <laughs> 흔들리더라고요.
지금은 장이 안 좋아. 아, 실리콘투는 왜 사? 저 죽은 주식을.
그러니까 이때는 이게 정신 나간 것 같죠.
어? 정신이 나갔네 이게.
<laughs> 정신이 많이 많이 나갔었어요.
120만 원. 돈 아까워.
정신이 많이 나갔었어요.
어우, 돈 아까워.
예.
저거는 아유, 아우, 돈 아까워.
그냥 정신 나갔다가 최근에 정신 좀 챙긴 거예요. 살았어 이제. 이러면 왜 안 했었거든요. 옛날에 이거 예, 눈이 귀신 씌인 것처럼.
뭐가 씌일 때가 있어. 정신이 나가.
예.
이거는 비중이 문제고 이거는 내동을 하신 게 문제네요.
내동에 막 비중 관리도 안 되고 엉망진창이었어요. 그래서 예.
비중도 5천이나 들어가셨구나.
복구하고 싶은 거지. 복구 심리에.
맞아요. 그다음 이때까지 수익이었는데 다 날아갔습니다.
다 날려가셨구나.
<laughs> 여기 보면 제가 옛날에 여기 제 다이어리에 보면 타점 보이게 올린 게 있는데,
어? 이거 놓쳤네? 아, 이거 계속 노리고 있었는데.
아, RF, 아, 그래.
잘라놓으니까 좀 오늘 왜 이러지?
오늘은 매매하지 말라는 징조야.
프로그램이 계속 갔더라고요. 어쩐지. 그래서 좀 들고 가다가
네가 사면 프로그램이 던지겠지.
와, 근데 남겨놓은 것도 작진 않네요.
그럼 100만 원 수익이네.
15,000주 있었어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아,
100만 원 수익이네. 왜?
5분의
100만 원 망가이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이거.
4를 날려놨는데 다시 살라고. <laughs> 진짜 너무 슬프네.
역시 100만 원.
네, 보시죠.
이게 제가 7월 달에 그러니까 잘 나가다가 꺾인 시점이 저기 똑같이 이렇게 종배에서 팔고 종배에서 팔고 있고 펩트론 종배에서 팔고 이렇게 계속 하루에 한 종목 오성첨단 소재도 종배에서 팔고 이렇게 하다가 이 상일전기부터 돈을 퍽퍽 많이 벌었긴 했거든요.
뭔 종목이야? 화성밸브? 세폭 터졌네.
이거 <laughs> 완전 세폭 이때 1,400만 원 수익이었어요.
산일전기에서. 세폭이지. 씨. 1,400만 원?
한 방에요.
네, 산일전기 한 방으로.
개세폭
이야.
근데 이거 1,400만 원 먹고 그 다음부터 400, 500씩 계속 먹었거든요.
터졌으니까 때리지. 씨.
여기 전쟁장 와가지고 이것도 300, 400 벌, 4, 500, 4, 500 계속 버는 거예요.
아, 8월에.
이게 갭이 계속 뜨니까 이때도 막 400, 500 계속 벌어가지고 하다가 이때 시드가 9천만 원까지 5천이 막 2주 만에 올라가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9천 때렸는데 손실이 크니까 이제 점점 손절이 안 나가고 막 점점 흔들리더라고요. 여기서부터 망한 거예요. 여기서 조금 크게 맞았는데 한 400, 500 맞았는데 여기 보면 못 팔고 뒤에 팔았잖아요. 이런 식으로
그러네요.
그릇이 안 돼, 본인이 지금.
흔들린 거죠. 그래서 돈 날리고 2천 여기 때 또 인출해버렸어요.
그릇이 안 되니까 그러는 거야.
이 자리는 이거 또 9,001억 사셨으면 여기서 거의 1,000만 원 손실 났었겠는데요?
이게 한 400? 500? 400이네요.
이게 올라와서 자르셨지, 여기
예. 맞아요. 이게 엄청 그러니까 울다가 거의 그 정도 찍을 뻔했죠.
앞에서는 예, 1,000만 원 찍혔겠는데요, 거의. 근데 이거 다 살려줬는데 왜 이때는 안 자르셨어요?
그러니까 이때도 사실 있었고 이때도 있었는데 제가 정신이 나간 거죠.
예.
이때부터 약간 정신이 나갔어요.
멘탈이 이제 매매가 좀 꼬인 거죠.
예. 제가 9천에서부터 정신 나와가지고 돈 한 2천 정도 날리니까 2천 더 인출해갖고 다시 5천 만들었다가 최근에 더 인출해버린 거죠. 그래서 2천까지 계속 인출한 거죠.
멘탈이 유리 멘탈이네.
그러니까 이게 잘 나가다가 멘탈 나가요.
어? 유리 멘탈이라고.
그래서 제가 그 계좌 관리를 해가지고 저는 꾸준히 수익이 좀 작아도 꾸준히 나야 된다.
에휴.
안 그러면 멘탈이 무너지니까.
그래서 그 잘 벌어서 일본 여행 갔구만.
예. 그래서 이게 하루에 1,000만 원씩 먹으니까 400은 일본 가도 되지 않을까?
그러면 또 그대로 다 쳐날리고.
<laughs> 근데 날려가지고.
쳐 맞아야겠어.
그리고 이게 크게 벌고 크게 잃는 걸로는 롱런이 안 되겠구나 싶어가지고 지금 이번 달에 엄청 뜯어고쳤어요.
에휴. 아니, 당연하지. 나처럼 차곡차곡 쌓아가는 게 이게 짱이야.
예. 예, 차곡차곡 쌓으려고 이제 비중 관리해서.
뭐 하루 뭐 몇천 벌고 몇 억 벌고 다 존나 쳐날려.
예, 이럴 때도 똑같이 잃어요. <laughs> 그래갖고 예, 안 되더라고요.
아니 당연하지. 빨리 깨우친 게 다행이야.
예, 이럴 때도 똑같이 해요. 벌었을 때 바꾸자. 이거 다 까먹기 전에. 그래가지고 비중 줄이고 바꿨어요.
잘 생각했네. 솔루션 신성도 잘했네.
맞아요. 그래서 이 슬럼프 때 극복해야 된다.
제 한 달의 성적을 볼까요?
맞아요.
이때부터 매매했는데
오, 많이 벌었다. 이야, 역시 간만쥬
이거 어차피 이 영상 나갈 때쯤이면 이제 대회가 끝날 때쯤일 것 같은데 제가 실전 투자 대회 하려고 이 계좌로 한 거거든요.
네네.
11월 5일부터 이제 세팅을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출금 없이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예, 5,200인가에 있었어요.
5천으로 한 거잖아.
이 서브 계좌로 쓰고 있어서 그 계좌를 그냥 그대로 나갔고, 원래 처음에는 그냥 좀 가볍게 할 생각이었는데 처음 이틀 동안 좀 많이 벌어가지고 좀 더 제대로 해보자.
네네네. 한번 가보자.
그리고 이틀 동안 다시 좀 날리고 그 다음부터 이제 최대한 굴곡을 없애려고 했죠. 그래서 그냥 최대한 이러고, 이렇게 큰 돈 벌 때는 거의 그 신규주 있을 때나 아니면 매매가 정말 잘 풀릴 때, 그리고 잠깐 안 될 때 이제 다시 또 굴곡 없애려고 노력했고, 오늘은 이렇게 됐네요.
네네. 네.
그러면은 150% 번 거네. 역시 어우, 간만쥬 국장 어렵다 그래도 150% 달성했습니다. 박수.
네, 네. <laughs>
이야.
원래 안 깔라 했는데 오늘 이제 제 계좌가 이렇게 보면 또 네.
손실이니까 또 누가 또 이제 너도 또 악플 달리거든.
그래서 아휴, 오늘 매매 너무 아쉽다. 일단 오늘 제가 오전 매매를 보여드렸는데 결과가 그렇게 좋진 않지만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?
결과는 사실 크게 상관이 없고 제가 뒤에서 볼 때 저는 장중매매는 안 하지만 그래도 생각 한번 보고 그런 view 이런 걸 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그 장중매매에서 손익비가 나오는가 그걸 제가 전혀 모르고 있었는데 보니까 야, 이렇게 하면 볼 수 있겠구나 그런 게 보이더라고요. 뒤에서 보니까 그 종목 선정하고 들어가시는 게. 그리고 제일 어떻게 보면 충격적으로 저한테 들어온 거는 정말 <laughs> 화면에 필요한 정보 이외에는 별게 없는 게 정말 신기했어요. 그런 퍼센트 표시도 안 해놓고 그냥 진짜 필요한 정보, 지수도 끝에 그냥 움직이는 것만 보시고 특별히 창 떠 있는 것도 없고 그냥 정말 필요한 것만 보고 시장의 주도주만 보면서 하시더라고요. 그게 그래서 이게 돈 못 버는 사람들은 쓸데없는 거 많이 보면서 생각이 많아져갖고 다 안 되는구나. 자르기도 막 소설 쓰잖아요. 그렇게 다 망하는데 진짜 고수는 깔끔하구나. 그거를 진짜 많이 봤어요. 네.
저도 옛날에 차트에 지표 같은 거 막 넣어보려고 했었어요. 이평선도 색깔 더 굵게 해서 넣어보고 그런 시도를 저도 주린이 때 했었거든요.
네.
거기에서 느낀 게, 아, 이런 거 있어봤자 내 원칙만, 얘네들이 내 원칙만 깨부신다.
네.
그걸 느껴가지고 다 버렸죠. 정말 필요한 것만 보자.
진짜 너무 필요한 것만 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보니까 이걸 지금 주식을 내가 보고 있는 건지 흐름을 보기도 어렵더라고요. 만쥬님 모니터로는. 그래서 더 심플하게 더 명확하게 해야 되겠구나. 그런 것 좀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.
이제 오전에는 제가 뭐 보여드리긴 했지만 어쨌든 주력 매매가 종가 베팅이셔가지고 이제 오후에는 그럼 단타왕 선배님께 한번 <laughs> 배우는 시간을.
오후에? 오후에 안 가르칠 거야.
아, 그래요?
왜 가르쳐? 너 내 푸콘 듣잖아.
네, 건도 듣고, 네.
내 푸콘 들어. 뭐 왜 가르쳐줘?
아, 네.
점심 먹고 커피 마시고 보낼 거야.
아, 전 오후에도 선배님이 가르쳐 주시는 줄 알았어요.
안 가르쳐줘.
저는 지금 10년째 배우고 있고 보고 있습니다.
내 제자인데 뭘. 내 푸콘 들어. 봐봐. 본인이 오늘 딱 만쥬 매매 보면서 못 따라하겠지.
예. 네. 네.
힘들잖아.
네.
무슨 생각이 들어? 내 매매만 파고 들어. 본인 직장인이잖아.
맞아요, 맞아요.
나 안 가르쳐 줄 거야.
네.
그럼 내 푸콘에서 들어.
네.
왜 가르쳐줘? 가르칠 것도 없어.
그럼요.
아까 내 관점 얘기해줬잖아.
맞아, 맞아요.
계좌도 뭐 동영상도 다 깠고 오늘도 매매 관점 아니고 내 푸콘은 매매일지도 올렸어.
네. 맞아요. 그래서
<laughs> 그래서 뭐 가르칠 게 뭐 있어?
그거
잘해 매매는.
맞아요.
이 사람은 뭘 가르쳐야 되냐? 돈을 아껴 써야 돼.
<laughs> 맞아요. 돈 아껴 쓰고 그런 삶적인 거.
음,
그리고 네.
아니 그치. 여기 아니 여기 뭐 다 올려놨으니까.
맞아요.
아, 여기서 봐.
이거 꼼꼼히 보면 돼.
아니 뭘 가르칠 게 뭐 있어.
제가
여기 다 올려놨기 때문에.
그 단타왕 선생님 일지도 옛날에 그 책에, 저 지금 책 사인 받으려고 가져왔는데 책에는 3분봉으로 일지가 되어 있거든요. 근데 3분봉인데 1개, 2개, 3개까지 매수와 매도가 간격이 있을 때가 많아요. 그렇게 치면 분으로 치면 좀 길잖아요. 근데 요즘에 올라오는 건 다 1분봉으로 올리시고 더 대응이 엄청 빨라지셨다는 게 그런 것도 다 저는 참고해가지고 꼼꼼히 보거든요.
음,
예.
아니, 그렇게 봐요. 그걸로 파고 들어.
1분봉인데 2개, 3개 넘어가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. 그러면 엄청나게 짧아진 거죠.
음.
예.
되게 깊이 파시네요.
아니, 그러니까 뭐 자세는 됐는데
그게 좀
네.
욜로적인 문제인 거지.
<laughs> 맞아요.
어? 능력도 안 되는데 효자인 거지. 그것도 힘든 거야.
음.
어느 정도 자산을 쌓이고 나서 좀 이렇게 써야 돼.
맞아요. 다행히 부모님이 아직까지 먹고 살 만큼 일을 하셔갖고 다행이지. <laughs> 그래서 어저께도 제가 이야기 드린 것처럼 막 이렇게 직접적으로 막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막 매매법 코칭 이렇게 받아가지고 일시적인 것 같고, 그 단단쌤 책, 네.
음, 음. 뭐 잠깐 내가 오후장에 뭐 한 시간 가르쳐봐야 내가 보기엔 이 사람 어느 정도 지식은 있는 사람이야.
그래서 거기 고수의 생각법 책 읽으라고 하신 것처럼, 그죠.
아, 신법책 그래 읽고.
거기에서 나오는 그 조훈현 국수의 스승님처럼 그 스승님도 일일이 하나부터 이렇게 나라 저렇게 나라 하신 게 아니고 그냥 자기가 규칙적으로 살고 바둑에 심취한 모습 보여주고 그 그림처럼 앉아서 바둑 두고 그림처럼 앉아서 술 한잔씩 한다고 그 모습을 보여주기만 하거든요. 조훈현 국수도 이창호 프로한테 그냥 보여주기만 하고 둘이 이렇게 완전 다른 그런 식으로 이렇게 생활하고 있으시고 매매하고 있으시면 제가 옆에서 보면서 배우는 게 다 스승이고 그런 게 아닌가 싶어서.
아, 그치. 어제 뭐 내가 월단 처음 봤는데 재수 씨랑 같이 와서 우리 집도 초대했고 우리 애들도 보여주고 그게 진짜 나는 상교육이라고 생각해.
네. 맞아요. 맞아요. 그렇게 제가 여기 보면 사진에 진짜 웃긴 게 시크릿처럼 이렇게 사진에 좋은 집, 좋은 차 이런 거 있잖아요.
음.
이렇게 해서 보고 좋은 기분인데 이런 사진 백날 보느니 직접 가서 단단쌤 보면 얼마나 그 동기부여와 에너지를 받고 이런 사진이랑 비교가 안 되죠.
아, 그렇지. 음.
그래서 한번 와서 보는 게 저한테는 엄청 큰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음. 아, 그럼 이따가 저 밥 먹으러 갔을 때 내 거 S클래스 태워줘야겠다.
그걸 이제 와이프도 태우고 저도 보고, 그래서 와이프한테 나의 꿈과 미래다, 우리의 희망이고 그거다, 잘 봐놔라, 우리 <laughs> 이렇게 갈 거다.
그러니까.
<laughs>
아니, 그래. 그렇게 해서 동기부여 받고 긍정적인 생각만 하시고, 그렇게 해서 시드 2000으로 해서 본인이 잘하는 종가배팅 시간에만 하시라고.
네, 그죠. 그럼요. 네, 맞아요.
그래서 나중에 몇 달 후에 월천 달성하거나 보여주시면 돼.
맞아요. 살살살살 올라가겠습니다.
그럼 이걸 마무리 지을 거야.
네.
마무리 짓고, 아까 진짜 너 매매할 때 엄청 얘기 많이 했어.
<laughs>
아, 저는 거의 못 들었어요.
넌 집중해서 못 들었지.
거의 한 시간? 네.
한 30분은 지켰어.
맞아요.
그리고 점심 먹고 커피 마시는 건 편하게 그냥 토크로 그렇게 가자.
네.
뭐 장도 안 좋은데 저 HTS 봐서 뭐하냐.
네네.
눈도 아파 죽겠는데.
커피 드실 때 그럼 그거 한 번만 보여주세요. 어떤 식으로 종목
아, 하는지.
아, 그렇지.
서칭하고 매매를 어떤 식으로
아, 예, 예.
직장인들을 위한 꿀팁.
전략하시는지, 네, 직장인분들 위해서.
아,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.
저도 이거 MTS는 어렵거든요. 뭘 봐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.
오케이.
네,
아, 예.
그거는 커피숍에서 그렇게.
제가 보는 루틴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.
오케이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주차장에서 기다리는 와이프분하게 영상 편지로 마무리를 합시다.
좋습니다.
와이프한테 애들 둘 키운다고 고생이 정말 많았고 이제 우리의 미래는 여기 가까이 있으니까 조만간 따라갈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호강시켜 줄게. 그럼 좀 더 절약하고 <laughs> 노력하자. 같이 절약해야 돼. <laughs> 사랑합니다. <laughs> 뻘쭘해.
평소에 사랑한다는 말 안 하지?
아유, 지금 10년 됐으면 그냥 가족 아닙니까?
어?
<laughs>
그러니까 장모님 딸한테 그러면 안 되지.
그러게 말이에요.
아, 너무 어색해 사랑한다는 표현이.
아, 그럼요. 그 경상도에서 37년 살다 보니 <laughs> 표현이
뭐 사랑해 이렇게 하고 여보 사랑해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.
음,
서툽니다. <laughs>
자, 오늘은 마무리는 그냥 주식쟁이 화이팅으로 하자. 심플하게.
음.
화이팅!
주식쟁이 화이팅!
화이팅!